어젯밤 군포시 당정동에 있는 한 페인트 도매업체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사장을 포함한 근로자 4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재호 기자, 현장 소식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군포시 당정동에 있는 페인트 도매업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오전 이곳의 사장인 50대 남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건물이 폐쇄돼 있는 상태입니다. 50대 남성의 거주지는 인천 청라로 확인됐는데요. 지난달 29일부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해 지난 4일에 군포지샘병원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자차로 출퇴근을 했고 최근엔 신촌 세브란스 병원과 약국, 의왕시에 있는 거래처 등을 방문했습니다. 함께 일했던 직원들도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3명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의왕시에 거주하는 40대 여성을 비롯해 용인시 거주자 1명, 군포시 거주자 1명입니다. 그리고 음성 판정을 받은 나머지 직원들은 모두 자가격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사장을 제외한 나머지 직원들의 동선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추가 소식이 나오는 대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군포시 당정동의 페인트 도매업체 앞에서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